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는 이름, 느헤미야 7장 5절에서 73절 말씀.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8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느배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벳 아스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벳엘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몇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은 빨리 넘어가고 싶은 구간을 만나곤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처럼 알 수 없는 사람들의 이름이 끝도 없이 나열된 족보나 명단이 나올 때입니다. 누구의 자손은 몇 명이고 또 누구의 자손은 몇 명이라. 사실 읽기도 힘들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왜 이 귀한 성경의 지면을 할애해서 수천 년 전에 이 수많은 사람들을 기록해 두셨을까요? 우리는 종종 세상 살면서 이런 두려움을 느낍니다. 과연 누가 나를 알아줄까? 나의 이 작은 수고를 아무도 모르면 어떡하나 라고 말입니다. 때로는 내가 세상의 부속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빼곡한 이름들은 우리에게 놀라운 진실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단 한 사람도 잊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신문에는 우리 이름이 나지 않아도 하나님의 책, 즉 어린 양의 생명책에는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지루해 보이는 명단 속에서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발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5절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느헤미야가 이 인구조사를 하게 된 동기가 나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성벽 공사가 끝났습니다. 외형은 갖추어졌지만 그 큰 성읍에 사는 사람은 적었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사람을 세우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느헤미야의 야망이나 세력을 과시하기 위한 인구조사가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라고 말입니다. 과거 다윗 왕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 인구를 계수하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의 계수는 다릅니다. 이것은 텅 빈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채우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이 새벽 찬 공기를 가르고 교회에 나오신 것은 여러분의 의지입니까? 겉보기엔 내 결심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싶은 마음, 교회를 섬기고 싶은 그 마음은 우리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내 열심으로 신앙생활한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 감동하심에 순종하여 나오신 여러분들이 복된 자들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누구를 기억하십니까? 6절부터 69절까지 이어지는 긴 명단이 그 대답입니다. 이 중에서 7절을 읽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6절부터 69절까지 이어진 이 명단은 에스라 2장에 나오는 1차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과 거의 일치합니다. 느헤미야는 약 90년 전 바벨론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황폐한 땅으로 돌아왔던 믿음의 선배들의 기록을 다시 꺼내든 것입니다. 여기에는 총독 스룹바벨이나 제사장 예수아와 같은 지도자들의 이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46절을 보십시오. 느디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물을 깃고 나무 패는 허드렛 일을 하던 신분적으로 보면 가장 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57절에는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나옵니다. 이들은 이방인 출신의 종들이었습니다.
세상 역사는 왕과 장군의 이름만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성전 문지기, 노래하는 자, 그리고 이름 없는 막 일꾼까지 일일이 그 가문과 숫자를 세고 계십니다. 그 합계가 42,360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숫자가 통계가 아니라 사랑하는 내 자식들의 이름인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위로를 가져다 줍니까? 요한계시록은 장차 우리가 들어갈 천국에 어린 양의 생명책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요한계시록 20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우리의 이름은 이 느헤미야의 명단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화려한 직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사람들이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새벽 제단을 쌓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정확하게 알고 또 기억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름과 정체성을 확인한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70절을 보시겠습니까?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곳간에 드렸고, 70절에 등장하는 이들과 72절의 나머지 백성은 금과 은 그리고 제사장의 의복을 드렸습니다. 강요에 의한 세금이 아니었습니다. 아, 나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구나. 내 이름이 여기 있구나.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이제 자신들이 거주할 예루살렘 성전과 예배 회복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지갑을 열고 헌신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73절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이제야 비로소 성벽 재건이 진짜 완성된 것입니다. 건물이 서는 것이 완성이 아니라 그곳에 헌신된 하나님의 백성이 각자의 자리를 지킬 때 회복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구별된 헌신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신이 있는 백성은 내 시간과 물질과 재능이 주님을 위해 쓰이는 것을 기뻐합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바로 그 구별됨의 첫걸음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의 빽빽한 이름들은 죽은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기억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새벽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여 이곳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어린 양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었음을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오늘 하루 가정과 일터라는 나의 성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가장 빛나는 곳에 기록되어 있음을 확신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무너진 성벽을 세우시고 흩어진 백성을 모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우리를 잊을지라도 주님은 우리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기억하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허물로 인해 자격이 없다라고 느껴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룩한 정체성을 가지고 가정과 일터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헌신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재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게 하소서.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